안녕하세요. 리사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사순 사주일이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을 공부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사순 사주일의 복음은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21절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이렇게 문장이 나왔죠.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so that 너무나 세상을 사랑해서 He gave his only son, 그 유일한 아들을 주었습니다. So that 그 결과 everyone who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might not perish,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but might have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이 문장은요, 너무나 아름다운 문장이고 우리에게 너무나 큰 희망이 되는 문장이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했다는 것은요, 우리 각자를 사랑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더 세상이란 우리 각자 개별적인 존재로서 우리를 사랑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He gave His only son, 그의 유일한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so that 하면 그 결과 everyone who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so that 이하에서 주어는 everyone이지요. Who 이하가 관계사절로서 everyone을 수식하고 있거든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might not perish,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Might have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우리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간 두려움의 가장 밑바닥에는 죽음입니다. 인간은 죽음을 너무나 두려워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본질이 그런 거죠. 사랑은 어떤 사람을 영원히 사랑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영원히 같이 있고 싶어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느님이 왜 그 유일한 아들인 그의 외아들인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게 되었는지 대한 가장 분명한 이야기를 이 문장에서는 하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왜냐하면 God so loved the world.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해서 He gave His only son, 그의 유일한 아들, 외아들을 주었죠. So that, 그래서 그 결과 everyone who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여기서 him을 가리키는 것은 앞에 나오는 His only son이죠. 그 유일한 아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might not perish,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but might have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문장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문장을 가도록 할게요.
자, for 왜냐하면 God did not send his son, 그의 아들, 조금 전에 his only son이라 그랬죠. 그의 외아들을 into the world, 세상에 줬는데 to 이하는 하나의 목적입니다. To condemn the world, 세상을 단죄하기 위해서 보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뭐냐? But the world might be saved through him. 그를 통해서, 이때 him은 바로 앞에 놓는 his son이죠. 그의 아들을 통해서 세상이 might be saved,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의 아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이렇게 문장이 나왔죠. 하느님이 세상에 아들을 보냈는데 왜 보냈느냐? To condemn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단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뭐냐? To save, 구원하기 위해서. 이게 바로 사랑의 본질이죠. 사랑은 비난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죠. 사랑은 뭐냐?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God did not send his son into the world to condemn the world. 하느님께서는 그의 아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세상을 단죄하기 위해서 did not send, 보낸 것이 아니라, 그래서 not but죠. 이것이 아니라 but 뭐냐? The world might be saved through him. 세상이 그를 통해서 might be saved, 구원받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이 나왔죠. 참 행복한 문장입니다. 그죠? 이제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죠? 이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의 외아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있느냐? This is the verdict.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어떤 배심원단이 평결을 내리는 거 있죠. 죄가 있다 없다 할 때. 이것이 바로 그 평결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세상에 왔더니 어떤 현상이 벌어졌느냐? This is the verdict. 이렇게 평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The light came into the world. 빛이 세상에 왔다는 겁니다. 이 빛이 뭡니까? 바로 그의 유일한 아들, His only son. 하느님이 세상을 구원하기 보낸 그 외아들이 왔는데 바로 빛이죠. 이 빛이 came into the world, 세상에 왔는데 그러나 people, 사람들은 prefer the darkness to light, prefer A to B 하면 B보다 A를 더 선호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light, 빛보다 무엇을 더 선호하느냐? 어두움을 더 선호한다는 겁니다. 어두움을 더 좋아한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 왜 어둠을 더 좋아하느냐? 왜냐하면 because their works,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다 뭡니까? Were evil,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세상을 너무나 사랑해서 그의 외아들을 보냈는데, 즉 빛이 세상에 왔는데 사람들은 빛보다 뭘 더 선호하느냐, 더 좋아하느냐? 어두움을 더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their works, 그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이미 were evil, 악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깊이 생각해 보면 좀 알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this is the verdict. 이것이 바로 내릴 수 있는 판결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와서 보니까 나타난 현상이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했을 때 배심원단이 어떤 판결을 내리는 것이 바로 verdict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느냐? The light came into the world. 빛이 세상에 왔다는 겁니다. 그러나 people preferred darkness to light. 사람들은 light, 빛보다 darkness, 어둠을 더 좋아했다. 왜냐하면 because their works, 그들이 하는 일들이 were evil, 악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For everyone who does wicked things hate the light and does not come toward the light. 아주 우리 인간 본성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문장이 이 문장입니다. Everyone who does wicked things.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everyone 누구나 hate the light, 빛을 싫어합니다. 이거 맞죠? 왜냐하면 자기 죄가 드러나니까요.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나 hate the light, 빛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does not come toward the light, 빛 앞으로 오지 않습니다. So that, 그래서 그 결과 his works, 그가 하는 일이 might not be exposed, 드러나지 않게 노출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거죠. 다시 한번 이 문장 볼게요. For everyone who does wicked things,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everyone 누구나 hate the light, 빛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does not come toward the light, 빛 속으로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왜 그러냐? 그 결과 his works, 자신이 하는 이 일들이 might not be exposed, 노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빛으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빛을 싫어한다는 거죠. 왜? 자신의 악행이 might not be exposed, 노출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Might not be exposed, 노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러나 대조적으로 but, 그러나 whoever lives the truth, 진리에 따라 사는 사람들은 come to the light, 빛으로 옵니다. So that 그 결과 his works, 그가 하는 일들은 may be clearly seen, 분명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뭐한 것으로? As done in God, 하느님 안에서 행해진 것으로 분명히 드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다시 한번 이 문장 볼게요. But whoever lives the truth, 진리에 따라 사는 사람은 누구나 come to the light, 빛에 옵니다. So that 그 결과 his works, 그가 하는 일들은 may be clearly, 분명히 보이게 됩니다. 뭐 한 것으로? Done in God, 하나님 안에서 한 것으로 분명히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그럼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항상 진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나요? 우리 그리스도 신자라고 해서 항상 선하게 걸어갈 수 있나요? 아니거든요. 그럼 진리 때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비록 여러 가지 잘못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지만 내 양심 속에서 아, 이것은 아니야. 그래서 난 이 길로 가야 되겠어. 우리가 양심에 따라서 이렇게 그래도 이건 아니지. 그렇게 걸어가는 사람이 바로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live the truth라는 것은요, 항상 선하게, 항상 착하게, 항상 하나도 죄를 짓지 않고 완벽한 사람, 그런 뜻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서 전체를 읽어보면 인간은 언제든지 잘못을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거든요. 결과적으로 whoever lives the truth 말은 뭐냐? 비록 내가 항상 뭔가 잘못하는 연약한 한 인간이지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 앞에, 그게 바로 the light죠. 빛이죠. 빛 앞에 온다는 것은 비록 이렇게 잘못하고 있는 인간이지만 하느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제가 그래도 제 나름대로는 그래도 선하게 걸어가려고 합니다. 그게 우리 그리스도 신자들의 모습 아닌가요? 저도 그렇거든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이런 분은 이렇습니다. 하지만 정말 잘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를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빛 앞에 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연약한 우리들이 His work, 그가 하는 일들이 분명히 보이게 되죠. 누구에 의해서 되어지는 일이냐? 하나님 안에서 행해진 것으로 as done in God. 하나님 안에서 행해진 것으로 분명히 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걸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줍니까? 도와주시죠. 또는 일들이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걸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우리로 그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일을 항상 하시거든요. 그래서 성서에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이 뭐냐? God works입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거든요. 자, 이제 그 다음 갈게요. 사순 4주일 복음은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21절의 내용입니다. 자, 그것을 요약해보면요. God so loved the world. 하나님께서 세상을 너무나 사랑해서 그의 유일한 아들, only son을 보내죠. 그 이유가 뭐냐? Eternal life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의 아들을 세상에 보냈죠. 세상에 보낸 이유는 뭐냐? Not to condemn. 한마디로 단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뭐냐? But to save. 구원하기 위해서. 왜 구원하느냐? 그들에게 너무나 사랑하니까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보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와보니까 어떻게 사람들은 어떠냐? Prefer darkness to light. 빛보다는 darkness, 어둠을 사랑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느냐? Wicked things, 아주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hate light, 빛을 싫어하죠. 왜 싫어하느냐?
His works might be exposed. 그가 하는 일들이 exposed, 노출될까봐, 자신이 잘못한 일이 드러날까봐 빛으로 나오기를 주저한다는 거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싫어한다는 거죠. Hate, 미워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 truth. Truth는 뭐냐면, 진리란 것은 뭐냐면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이고 인간은 언제든지 잘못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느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사랑하는 분 앞에 나서는 거죠. 그게 바로 come to light입니다. 빛에 오는 겁니다. 내가 잘못을 안 했어가 아니라 내가 한 인간으로서 잘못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 분을 믿기 때문에 그분 앞에 다시 come to light, 빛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가다듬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done in God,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시죠. 그게 바로 오늘의 이 복음입니다. 사순 4주일의 복음은요, 너무나 아름다운 내용입니다. 비록 사순절이지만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던 사순절이지만 사순 4주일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때는 우리 사제들도 분홍색 옷을 입죠. 왜? 기쁨이니까요. 사랑받는다는 것은 기쁨입니다. 사랑한다는 것도 기쁨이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왜? 우리에게 뭘 주고 싶어서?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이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우리는 비록 잘못하지만 어디로 가야 되느냐? Come to light, 빛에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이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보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서 걸어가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갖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done in God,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 축복인 것이죠. 그래서 참으로 기쁜 내용입니다. 그죠? 자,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함께 With my song, 우리 각자의 노래로 Praise the Lord, 주님을 찬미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뵙겠습니다. 자, Rejoice in the Lord always. 다음 주 수요일까지 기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